팔꿈치에 축을 두고 어깨 힘으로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. 어깨 힘으로. 근데 어깨 회전을 할 때, 잡아서 어깨 회전을 할 때, 이거를 밀 때 항상 이게 몸이 롤링이 돼야 돼요. 이렇게 잡아서 캐치 잡아서 당길 때, 이제 당길 때 내 어깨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롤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롤링 쭉 롤링이 되고, 롤링 된 상태에서 리커버리, 다시 하이 엘보 쭉 밀어주고, 여기서 팔만 당기지 말고, 팔만 당기지 말고, 팔만 당기지 말고, 팔 당기면서 몸이랑 같이, 어깨랑 같이 쭉 같이 쭉 같이 밀어주고, 열려있는 상태에서 엘보가 꺾여서 앞으로, 열려있는 상태에서 엘보, 열려있는 상태에서 엘보. <clears throat>